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어, 이번 시간에는 고려 전기의 대외 관계를 볼 거고요. 뭐 보시다시피 대외 관계, 그러니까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보는 거니까 어, 좀 국제적인 지도도 좀 봐야겠죠. 그래서 뒤에 이렇게 지도를 한번 깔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인물은 누구예요? 어, 그림 되게 잘 그렸네. 누구지? <laughs> 하여튼 어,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저 이렇게 가운데 두 손으로 잡고 있는 거 있죠. 저걸 호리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아침에 조회할 때 이제 왕 앞에서 혹은 황제 앞에서 이렇게 인사드릴 때 저걸 들고 보통 하죠. 중국 문화인데 받아온 거예요. 이런 얘기를 내가 왜 하지? <laughs> 어쨌든 어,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뭐, 뭘, 응. 일단 거, 이 고려의 대외 관계는 two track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북방민족 침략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거란족, 여진족, 몽골족의 침략을 받는데 일단 이번 시간은 전기니까 거란족이랑 여진족의 침략을 볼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고려는 기본적으로 상거래 그리고 대외 교류, 무역 이런 거에 굉장히 적극적인 나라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북방민족의 침략을 많이 받았다. 그리고 대외 무역에 적극적이다. 일단 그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되겠고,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제 거란의 침략 요 부분인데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죠. 어, 고려가 한창 이제 성장하고 있던 그 시기쯤에서, 그러니까 뭐 성종 요 시기 우리가 이제 제도 완비하고 요 즈음에서 중국에서 또 이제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십 세기 초니까 발음이 좀 십, 십 세기 십, 십 세, 아, 어, 아유. <laughs> 자, 어쨌든 구백 년대 초를 얘기하죠. 요 즈음에서 고려가 구백 년에 건국되고 구백십팔 년에 이제 후삼국을 통일하니까, 근데 이런 연도를 외워달라는 건 아니고 어쨌든 비슷한 시기죠. 어쨌든 십 세기 초 구백 년대 초에 당나라가 멸망을 하고 당나라라는 통일 제국이 멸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대륙이 혼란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원래 이랬던 당나라가 이런 식으로 오 대 십국의 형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화북 지역에는 다섯 개의 왕조가 연달아 망했다가 들어섰다 망했다 들어섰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 지역에는 열 개의 나라가 동시에 들어서는데, 뭐 지금 뭐 오 대 십국 이런 걸 외워달라 이런 건 아니고 당나라가 망했다는 거 정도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작년에 중국사 배울 때 되게 강조했던 내용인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중국의 한족이 세운 나라가 약해지면 그럼 북방민족이 되게 막 강해져서 밀려 내려올 거라 그랬잖아요. 딱 그런 상황인 거죠. 당나라가 무너지고 중국 본토가 혼란스러워지니까 북방민족이었던 거란 세력이 커지게 된 거죠. 그래서 거란 세력이 이때 어, 통일을 해서 아율라복이라는 이름 인물을 중심으로 통일이 돼서 요나라라는 나라를 건국하게 돼요. 뭐 아율라복이 이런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근데 요나라라는 나라는 기억하셔야 돼요. 거란 세력이 당나라가 무너지고 나서 거란 세력이 커지면서 다 통일이 돼서 요나라라는 나라를 건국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당나라 이후에 들어선 한족 국가는 송나라고 그 위에는 요나라가 있는, 그리고 여기는 아 근데 이거 사실 이거 다 배웠던 부분들이라서 기억하셔야 돼요. 사실은 요 연두색으로 된 나라 요나라 혹시 기억나세요? 여기 어떤 나라인지? 요거 서하예요. 서하. 탕구트족의 서하. 그리고 여기는 요나라가 이제 거란족의 요나라가 있고, 그다음에 어 당나라가 무너진 뒤에 중국 본토에 등장한 나라가 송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고려시대의 중국은 이제 중국 본토에는 송나라가 있고 그 북방민족으로는 요나라가 굉장히 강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당나라가 무너진 뒤에 중국을 통일한 송나라, 어, 조광윤이라는 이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 송나라의 건국자였죠. 그래서 송나라와 북방민족의 거란의 요나라가 이렇게 대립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고려는 이런 변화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어디랑 친해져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게 고민이 되는 문제였을까? 잘 생각해 보세요. 요 배웠던 게 기억이 나셔야 되는데, 음, 우리 배웠던 거 생각해 보시면 한반도에 고려가 등장하기 이전에 통일신라 있을 때 통일신라랑 북쪽에 누구 있었어요? 발해 있었죠. 발해. 그죠? 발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발해가 혹시 누구 때문에 멸망했는지 기억나세요? 혹시? 발해 멸망하는 얘기하면서 뭐 무슨 뭐 백두산이 터졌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러긴 했었는데, 결국 결정적으로 발해를 멸망시킨 건 거란족 요나라였어요. 그리고 발해의 이제 유민들이 막 고려로 일부 내려오기도 하고, 그래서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했을 때 발해 유민까지 받아들이면서 진정한 민족의 통일을 이뤄냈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근데 발해 유민을 고려가 받아들였다는 건 발해도 한 식구로 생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당연하죠. 발해도 고구려를 계승하는 나라고 고려도 고구려를 계승하는 나라니까 당연히 한 식구여야죠. 그러니까 고려가 느끼기에 발해는 조금 힘들어하고 있지만 우리 형이고 식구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발해를 누가 무너뜨렸어? 요나라가 무너뜨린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요나라를 좋게 보겠어요? 고려 입장에서? 그럴 리가 없죠. 그런데 송나라와 요나라가 대립 중이에요. 그럼 어디랑 친하게 지내겠어? 당연히 송이죠. 이해되시겠죠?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더구나 또 고려는 고구려를 계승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미 배워서 기억하실 거예요. 음, 고려는 고구려를 계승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옛날 고구려가 지배했던 땅들을 되찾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나갈라 그러지. 그럼 이쪽 방향으로 나갈라 그러면 적이 누구예요? 거란족 요나라죠. 뭐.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고려는 운명적으로 거란족 요나라와는 사이가 좋을 수가 없는 그런 나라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태조 왕건 때부터 이미 어, 수도는 개경이지만 평양을 서경으로 두고 수도급으로 대우해주면서 거길 전진기지 삼아서 이렇게 기억하시죠? 청천강에서 영흥강 이렇게. 그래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북쪽으로 나아가려고 북진 정책을 했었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배경을 보면 아까 얘기했던 어 중국 본토는 송나라가 통일하고 있고 그 북방민족은 요나라가 커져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고려가 적응을 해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당연히 송나라와는 우호 관계를 맺고 있었고요. 이제 발해를 멸망시켰던 거란족의 요나라와는 적대시를 하고 있었고 또 송나라랑 어, 대외관계를 우호적으로 맺었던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 송나라는 뭐 군사력은 비록 약했지만 그래도 문화적으로는 상당히 발달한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송나라를 통해서 유교라든지 다양한 선진적인 문물을 또 받아들였어야 됐으니까 그러니까 송나라랑은 친하게 지내는 거죠. 근데 어떤 느낌도 있냐면 고려는 알고 있어요. 송나라가 문화적으로는 뛰어나지만 군사력은 좀 많이 약한 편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송나라랑 친하게 지내면서도 그렇게 막 송나라 동생 노릇하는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광종도 이렇게 스스로를 황제로 부르고 그랬던 거예요. 송나라 친하면 좋지. 근데 아 걔네 똑똑하기도 하고 이쁜 것도 잘 만드는데 아 별 그렇게 도움은 안 되는데 이런 느낌인 거죠. 이해되시겠죠? 대신에 그래도 거란족 요나라보다 낫지. 거란족 요나라는 완전 적이지. 저 발해를 멸망시킨 쓰레기 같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어 그런 사건도 벌어져요. 만부교 사건이라 그래서 태조 왕건 때 거란족이 이제 고려가 새로 생겼으니까 고려랑 잘 지내보려고 선물로 낙타를 보내요. 근데 태조 왕건이 그걸 보고 낙타? 지랄하고 있네. 이러고 그냥 만부교라는 다리에다가 낙타를 묶어놓고 쳐다도 안 봐요. 그러니까 낙타가 묶여있는 상태에서 몇 날 며칠 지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굶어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요나라를 소 닭 보듯 보는 뭐 꺼지라 그래 뭐 이런 느낌으로 쳐다보고 있고 또 계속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양을 서경이라고 이렇게 정해두고 중시하면서 전진기지 삼아서 북진 정책을 계속 해나갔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거란이랑 계속 충돌하고 뭐 이런 모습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태조 왕건 때는 왕건 자체가 능력 있는 왕이자 또 전장터에서는 또 유능한 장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태조 왕건 때는 이렇게 막 북진 정책도 하고 그랬는데 어, 태조 왕건이 죽고 나서 기억하시죠? 막 되게 워낙 결혼도 많이 했고 아들들도 많으니까 막 왕위 계승 혼란이 엄청 벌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치가 계속 불안해지고 그러면서 거란도 자꾸 막 넘어올라 그러고 그래요. 그래서 당시 정종 때 왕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어, 거란족에 대비하기 위해서 나름의 특수부대를 조직해요. 그게 광군이에요. 광군사라고도 하고 광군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거란족에 대비해서 광군이라는 나름의 특수부대도 조직했었다라는 거 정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국경지대에도 이렇게 대비할 수 있는 성도 건축하려고 하고 나름의 노력을 했었던 거죠. 그리고 거란은 결국 이제 우리나라를 세 차례 정도 침략을 하는데 사실 거란도 그렇고 뒤이어 이제 여진도 그렇고 북방민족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는 목적은 한결같아요. 우리나라를 아예 차지해버리겠다 이런 목적은 별로 없고요. 중국을 차지할 건데 그동안 보면 우리나라에 있는 나라들이 대체로 중국에 있는 나라들이랑 친하게 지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북방민족이 침략하고 실제로 침략하고 차지하고 싶은 건 중국 본토인데 한반도에 있는 나라들이 자기네들을 뒤에서 때릴까 봐 그게 걱정이 돼서 한반도를 완전히 안정화시켜두기 위해서, 확 겁주기 위해서 침략해 들어오는 경우들이 보통 많아요. 근데 거란도 거의 그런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첫 번째 침입은 우리나라 성종 때 있었습니다. 한창 이렇게 막 제도 완비하고 막 이제 지방관 파견하고 뭐 주현이 어쩌고 속현이 어쩌고, 주현에만 지방관 파견하고 속현은 이제 지방관은 파견하지 못하지만 주현을 통해서 이렇게 지배하고 뭐 속현에는 향리가 이렇게 통치를 하고 뭐 그러던 때죠. 그러던 때인데, 그리고 뭐 이제 기억나시죠? 최승로가 시무 이십팔 조 올리고 막 이러던 때인데, 요때 이제 거란이 처음 침략해 들어와요. 근데 이제 근본적인 목적은 송을 공격하기에 앞서서 뒤를 안정시키겠다, 뭐 이런 얘기예요. 뭐 정한국 얘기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이런 건 그냥 읽고 한번 지나가시면 되겠고, 어쨌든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어, 거란족의 요나라가 진짜 차지하고 싶은 땅은 중국 본토예요. 그런데 이제 어, 뒤에서 고려가 공격해 올까 봐 그걸 걱정해서 미리 고려를 공격해 두는 거죠. 확 겁을 줘서 못 덤비게끔. 그래서 이제 침략해 들어오는데, 어, 사실 고려 이 거란족이 침략해 들어왔던 명분은 그런 거였어요. 평양 이북 쪽의 땅은 전통적으로 하면 어, 원래 거란족이 차지하고 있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러니까 돌려달라 뭐 이런 이제 어, 요구를 하면서 공격해 들어오는데, 당시에 거란족 요나라의 어떤 위세, 힘 이런 것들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우리나라 대신들 중에서도 그냥 달라는 거 주고 화해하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나와요. 그래서 서경, 평양 이북의 땅을 그냥 넘겨주고 그냥 거란이랑 싸우지 말고 화해하자 이런 주장들도 나오는데, 여기에 딱 반대하면서 아니다, 그런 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가 한번 직접 어, 거란한테 가서 협상을 한번 보고 오겠다라고 나서는 사람이 생깁니다. 어, 서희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이 당시에 고려를 공격하는 책임 장수였던 거란 측의 소손녕과 어, 직접 소손녕의 진지에 찾아가요. 찾아가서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문신이에요. 문신. 칼을 못 다루는 사람인데 그냥 혈혈단신으로 가요. 가서 이제 목숨 걸고 가는 거죠. 가서 죽으면 죽는 거고, 만약에 걔가 협상 테이블을 열어주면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고, 이제 그 마인드로, 쌍남자의 마인드로 갑니다. 가서 소손녕이 오이 쌍남자인데 이러고 협상 테이블을 열어줘요. 그래서 이제 외교담판을 벌이는데, 어, 이때 서희가 옛날 고구려 얘기를 하면서 봐라, 우리는 나라 이름부터가 고려다. 고려고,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기 때문에 어, 지금 너네들이 얘기하는 평양 이북 땅은 고구려 시절부터 우리 땅이다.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뭐 너네 거다 돌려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할 그런 땅이 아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가 잘 관리할 거고 여기에 대한 관리권을 우리한테 주면 그러면 너네들이랑도 적극적으로 교류하겠다. 그리고 뭐 너네들이랑 친하게 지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 거란족 입장에서는 음, 평, 평양 이북의 땅을 진심으로 욕심내고 있던 게 아니에요. 요거를 한번 던져봐서 고려가 우리한테 적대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려고 한 거지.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거란도 이 협상에 응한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근데 서희도 이제 그걸 간파한 거죠. 거란족이 진짜 한반도를 먹으려고 내려온 게 아니라는 걸 간파했기 때문에 우리는 너네랑 친하게 지내고 싶고 이 평양 이북의 땅을 우리한테 관리권을 줘. 그러면 너네랑 이제 거래도 할 거고 너네랑 친하게 지낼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이 얘기를 하러 간 거예요. 그러니까 서희도 이 외교적인 두뇌가 뛰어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원하는 걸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고 그걸 그러니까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 이런 걸 파악하면 협상이 가능하죠. 서희가 원하는 건 평화였고, 그리고 서희가 원하는 걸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거란이었고, 거란이 원하는 건 고려와의 친분. 그래서 고려 이 거란이 송나라를 공격할 때 고려가 자기들을 공격하지 않을 것, 이걸 원하는 거니까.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서희가 딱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가 원하는 거는 너네가 송나라 공격할 때 우리가 너네 안 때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너네랑 친하게 지낼 거야. 그러니까 평양 이북의 땅이 니네 거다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거기는 고구려 시대 때부터 우리 거니까 거기에 대한 관리권을 우리한테 줘. 그럼 우리가 시장도 열어주고 교역, 교역을 해줄게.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소손녕도 어, 이만하면 만족스러운 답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결과를 맺게 된 거죠. 그래서 고려는 더 이상 송나라랑 친하게 지내지 않고 너네랑 친하게 지내겠다. 너네 거란이랑 친하게 지내겠다. 이런 걸 약속하는 대신에 어, 평양 이북의 강동 육주라는 땅을 얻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히려 어, 땅을 얻어내는 그런 결과를 얻어내게 되고요. 그리고 거란 입장에서는 어, 고려가 생각보다 우리랑 친하게 지내려는 태도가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럼 맘 편하게 송나라 공격하자. 대신에 거란한테 아, 고려한테 송나라랑은 친하게 안 지내겠다는 약속을 받아두자. 이 정도로 협상을 하고 이제 끝을 내게 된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첫 번째 침입은 이렇게 고려가 송나라랑 관계를 끊고 어, 강동육지에 대한 관리권을 얻어내는 걸로 마무리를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고려 입장에서 진심이겠어요? 그렇지가 않겠죠. 그래서 고려는 이 협상을 한 뒤로도 송나라랑 교역을 계속 이어가고 친분을 계속 이어가요. 그러니까 쌩 까는 거지. 서희가 했던 협상을 쌩 까고 송나라랑 그냥 계속 친하게 지내요. 그러니까 거란도 이 꼴을 보면서 저 새끼들 봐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강동 육주까지 주어가면서 송나라랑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송나라랑 안 친하게 지내야 우리 뒤를 안 때릴 거라는 걸 믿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도 안 듣고 있잖아. 그래서 거란이 부글부글 끓으면서 고려 한번 친다, 고려 한번 진짜 깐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려를 공격할 만한 명분이 생겨요. 뭐냐면 강조의 정변이라는 게 생기는데 어, 강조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강조라는 사람인데 내 조상인가? 좀 찾아봐야겠다. 그럴 수도 있겠는데? 강조, 강태진. 음, <laughs> 한번 찾아볼게요. 모르겠네. 어쨌든 서북면 도순검사라고 이제 고려의 서북쪽의 변방의 방어를 맡고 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인데 요 사람이 이제 정치인으로 있을 때 왕이 누구였냐면 목종이라는 왕이었는데 목종 어머니가 천추태후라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어, 김치양이라는 사람이랑 바람이 나요. 바람이 나서 이 꼴을 그래서 이제 천추태후가 김치양을 왕 위로 올리려고 이렇게 막 뒤에서 수작을 부려요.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심지어 왕 가문도 아니잖아요. 고려는 누가 건국했어요? 왕건이 건국했죠. 그러니까 왕씨들이 왕계를 이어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천추태후가 막 김치양을 이렇게 실권자로 올리려고 그러고 막 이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강조가 이 꼴을 쳐다보고 있다. 이건 아닌데 싶어서 군대를 이끌고 내려와서 천추태후도 죽여버리고 김치양도 죽여버리고 그리고 심지어 목종도 폐위시켜버려요. 그리고 다음 왕을 올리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거란 입장에서 봤을 땐 이게 불충이다 이거죠. 충성하지 못하는 태도다 이거죠. 어떻게 유교를 공부하는 국가에서 유교는 충, 충성과 효가 굉장히 중요한 가치인데 어떻게 유교를 공부하는 국가의 신하가 왕을 멋대로 폐위시키고 이럴 수 있느냐. 내가 이걸 처단하겠다. 벌을 내리겠다라고 해서 어, 거란이 쳐들어옵니다. 사실 근데 거란은 지금 뭐 강조의 정변은 그냥 쳐들어오는 명분일 뿐인 거고 강조를 벌하겠다 뭐 이런 거는 쳐들어오는 명분일 뿐인 거고 자기들 쳐들어오고 싶으니까 쳐들어온 거죠. 왜냐면 예전에 서희가 협상했을 때는 송나라랑 친하게 안 지내겠다고 하더니 협상 맺고 나니까 그 뒤에 계속 친하게 지내잖아요. 강동육주는 먹어놓고. 그러니까 열이 받으니까 언제 한번 쳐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강조의 정변이 벌어지니까 오케이, 이거 명분 삼아서 얘를 벌하겠다는 명분으로 쳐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때는 대규모로 쳐들어와서 실제로 수도까지도 함락이 됩니다. 수도까지도 함락이 되는데 요때 이제 양규가 물러가려는 거란군을 격파하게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어, 요 거리가 워낙 먼 거리기도 하고 거란도 이때는 단단히 준비하고 들어와서 개경까지 함락하긴 했지만 거란이 진짜 한반도를 다 차지하려고 내려온 것도 아니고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언제 퇴각을 해도 해야 되는데 점점점 늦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퇴각을 하는데 그 퇴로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길에서 양규한테 공격을 당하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과정에서 공격을 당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거란이 세 번 우리나라를 침략해 들어오는데 그중에 수도까지 함락했던 건 이 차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차 때는 고려도 상당한 공격을 당했다는 거. 하지만 이제 돌아가는 길에 양규라는 장수에 의해서 이제 상당히 공격을 당하고 후퇴하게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세 번째도 침입을 해오는데 어, 두 번째 내려갔다가 수도까지 함락했는데 돌아오는 길에 크게 당했으니까 한 번 더 내려와야죠. 그래서 어, 세 번째 침입을 하는데 어, 이분은 제 조상이 맞습니다. 어, 강감찬 장군이 귀주에서 크게 승리를 하게 되죠. 어, 그리고 한번 이제 이 차 때 수도까지도 잃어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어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더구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 침입이 천십 년이고 삼 차 침입이 천십팔 년이죠. 그러니까 팔 년밖에 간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 침입 당했던 거, 그때 심각하게 피해 입었던 거 간신히 복구하고 나니까 바로 또 침입을 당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어 강감찬이 귀주에서 거란을 쫓아내고 나서 아, 정말 평소에 방비를 철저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국경에도 방어 성벽을 세워두고 수도 주변에도 방어 성벽을 둘러치게 됩니다. 그래서 수도 주변엔 나성이라는 걸 쌓게 되고요. 그다음에 국경 일대에는 천리장성을 쌓게 됩니다. 그래서 북방민족의 침입을 꼭 거란족이 아니라도 거란족 포함해서 모든 북방민족의 침입을 대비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가 정리가 되어 있는 지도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 어디 갔니? 이렇게 어, 처음에 일 차 침입했을 때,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때 각각 어떻게 전개가 됐는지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일 차 때는 협상을 잘해서 여기 육주 땅을 얻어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때는 어땠어요? 이 차 때는 여기 이렇게 쭉 밀려 내려와서 수도까지 함락이 됐었죠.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양규가 공격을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차 침입 때는 이렇게 강감찬이 귀주대첩으로 몰아냈던 거고요. 그리고 삼 차 침입까지 다 끝내고 나서 이제 수도 주변을 방어하는 나성, 그 다음에 국경을 방어하는 천리장성을 이렇게 쌓았던 거죠. 그래서 각각 몇 차 침입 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꼭 구분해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얘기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일 차 침입은 서희 강동육주, 이 차 침입은 개경 함락 양규, 그 다음에 삼 차 침입은 강감찬의 귀주대첩, 그 다음에 수도 주변의 나성, 국경의 천리장성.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또 침입을 해오는 게 여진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냐면 송나라가 약해서 그래요. 중국의 송나라가 한족 국가인데 얘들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공부만 잘했지 싸움은 못하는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북방민족이 송나라 약한 거 알고 계속 활개를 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거란 좀 끝나고 나니까 그 다음 판은 여진이야. 그래서 여진이 계속 국경 근처에서 막 깔짝깔짝깔짝 해요. 그래서 침략해 들어왔다가 또 우르르 몰려가고 또 좀 쫓아냈다 싶으면 또 밀려 내려오고, 그래서 어떻게 좀 이렇게 시장 같은 것도 열어주고 좋은 물건도 주고 하면 또 물러갔다가 또 밀려 내려오고, 아주 막 계속 그렇게 고려를 피곤하게 하다가 십이 세기 초에, 그러니까 천백 년대 초에 여진족이 부족을 통일하게 됩니다. 부족을 통일하고 이때 부족을 통일했던 사람이 아골타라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뭐 한국사 때 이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여진족이 부족을 통일하고 금나라라는 나라를 세우면서 세력을 굉장히 확장하게 돼요. 근데 금나라를 아직 세우기 전에, 그 전에 이제 아직 통일만 해놨을 그 상태, 그 과정에서 여진족을 통일하는 그 과정에서 고려랑도 굉장히 자주 충돌하고 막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고려가 정부에서 이제 명령을 내려서 군대를 이끌고 막 여진을 정벌하러 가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 정벌이 또 잘 안 돼요. 왜냐면 이때 이제 정벌을 주로 하러 갔던 사람이 윤관이라는 사람인데 어, 가서 해보니까 매번 져서 와요. 왜냐면 고려는 대체로 보병들을 이끌고 갔거든요. 그런데 얘들은 말을 타고 다니는 기병들이거든. 기본적으로 기마민족이에요. 말을 타고 다니는 애들이기 때문에 싸움이 성립이 되질 않아요. 이제 고려 병사들이 서서 이렇게 창 들고 막 쫓아가면은 말 타고 위에서 찍어버리니까. 사실 이런 것도 있어요. 어지간히 싸움 기술이 뛰어나지 않으면 타점이 높은 사람이 보통 이겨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체급이, 그래서 스포츠 이렇게 격투 게임에서도 체급을 나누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타점이 높으면 위에서 찍어내리니까 이긴단 말이야. 그런데 보병이 말 탄 사람을 어떻게 이겨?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윤관이 가서 번번이 이제 걸어다니는 병사를 끌고 가서 말 타고 다니는 병사 거, 이 여진족한테 뒤지게 깨지고 맨날 오니까 한두 번, 한 번 깨져, 두 번 깨져, 세 번 깨지고 오니까 그때 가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몇 번 가서 싸우고 와봤는데 갈 때마다 졌다. 근데 이렇게 싸우는 꼴을 보니까 보병 데리고 가서는 이거 답이 안 나온다. 우리도 말탄 병사, 기병을 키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윤관이 이때 건의를 해서 당시에 왕이 숙종이었는데 숙종이 그 얘기를 듣고 그렇지, 일리가 있는 얘기지. 걔들 원래 말 타고 다니는 거 유명하고 보병을 보냈던 내가 바보지. 이런 생각을 해서 별무반을 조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진 대비 특수부대가 별무반이에요. 기억하시죠? 이것도 구분하셔야 돼요. 거란 대비 특수부대가 광구군이고요. 그다음에 여진 대비 특수부대가 별무반이에요. 그럼 별무반에 뭐가 있을까? 기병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물론 기병으로만 된 건 아니고 신보군, 그래서 걸어다니는 병사도 있고 말탄 신기군 기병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승병으로 조직된 항마군도 있는데 뭐 신보군, 신기군, 항마군 이런 별무반의 구성을 외워달라는 건 아니고요. 윤관의 건의로 별무반이 조직되었었고 여기에는 기병도 포함되어 있다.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진 애들이 말 타고 다니니까. 이해되시겠죠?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예종 때 윤관이 별무반을 이끌고 결국에는 여진족을 몰아내고 여기에다가 동북구성을 쌓습니다. 근데 요거 강동육주랑 되게 많이들 헷갈려 하시거든요. 절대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동북구성을 쌓는데 어, 동북구성을 쌓고 나서 사실 여기가 농사도 잘 안 되는 땅이고 여진 쫓아내고 나서 이렇게 아홉 개 성을 쌓긴 쌓았는데 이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 자체는 고려에 별 도움은 안 돼요. 그래서 별 이득도 못 보고 있는데 여진이 계속 달라 그러고 찡찡거리고 가끔은 침략도 해오고 이러니까 그냥 돌려줘 버려요. 그래서 동북구성을 쌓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여진에게 돌려줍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동북구성이 어딘지는 어, 이렇게 지도는 보여드리는데 그냥 아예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지금 무슨 설, 무슨 설, 무슨 설 이렇게 돼 있죠. 학자마다 워낙 달라요. 동북구성 어디다라고 주장하는 게 지금 현재 역사학자들마다 주장하는 게 너무 달라서 여기가 동북구성입니다 이렇게 제가 소개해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이제 주장들이 있어서 지도는 갖고 와봤는데 그냥 요쯤이구나, 한반도 동북부 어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결국에 이제 여진은 어 훨씬 더 세력이 세져서 금나라를 건국하고 어, 요 나라를 멸망시키게 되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이만큼 세졌다고 생각을 해서 고려한테 이제 군신관계, 즉 임금과 신하의 관계를 요구하게 돼요. 그래서 본인들이 임금을 하고 너네가 신하를 하게 했다. 이런 주장인 거죠. 너네가 신하를 해라. 고려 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금나라 여진족이 왕노릇을 할 테니까 너네가 우리의 신하인 것 같은 그런 관계를 맺자라고 요구를 하는데 굉장히 굴욕적인 관계죠. 그런데 요거를 당시에 고려의 정치가 되게 이상했어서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요때 고려의 정치를 장악하고 있던 게 이자겸이라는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이 이자겸이 결정을 해서 요거를 받아들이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그 뒤로 여진이랑은 큰 전쟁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여러 나라와 교류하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요거는 되게 쉬워요. 그냥 어 고려가 되게 다양한 나라들과 적극적으로 교류, 교류하고 교역하고 무역했구나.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송이든 거란이든 여진이든 일본이든 뭐 굉장히 다른 나라랑 무역하고 장사하고 이런 거 되게 장려했고요. 그래서 좋게 받고 적극적으로 하라고 했었고요. 특히나 송나라랑 교류가 잦았습니다. 그리고 이 수도가 개경이잖아요. 개경에 흐르는 강이 예성강인데 이 예성강 하구에 벽란도라는 항구가 있어요. 어, 요 가까이에 당항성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당항성은 서울에 있는 거죠. 근데 이때는 수도가 개성이었으니까 개성 하, 개성에 흐르는 예성강 하구에 있는 벽란도가 더 많이 쓰이죠. 어쨌든 이 벽란도가 굉장히 국제 무역항으로 번성을 하고요. 어, 그리고 여러 나라 상인이 드나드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우리나라 이름이 코리아가 된 거죠. 고려를 영어 발음한 게 이제 코리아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네, 이번 시간은 요 정도로 어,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여러분들 이거 보라고 일부러 좀 늦게 꺼요. <laughs>